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순댓국에 소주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제 단골 순댓국집.
집 어디다 했다고?
짠. 와, 역시 순댓국은 매장에서 먹는 게 더 맛있다. 일단 술을 좀 더 먹으면서 용기를 내볼게요. 첫 순대. 너무 좋아. 잘 안 보이네. 여기 진짜 그냥 총 동네에서 제일 가까운, 집에서 제일 가까운 동네 순댓국집인데 가성비 너무 좋고 7,500원인가? 근데 당면도 들어있고 너무 맛있어.
바로 가지 말고 한 타임 좀 더.
지금 삼각대로 밖에서 구도 잡기가 너무 어려워서 삼각대를 하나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구도가 좀 부족해서 이상해서 죄송해요. 짠. 일단 순댓국 나오고 구도 설정만 한 10분 더 한 것 같은데 이게 최선이었어. 아, 맛있어.
진짜 최고의 식사다. 1등, 1등.
나 거기서 딱 느끼는 게 아니잖아.
응? 저도 좀 부끄러움이 덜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오늘도 어색해서 빨리 마시는 중.
내가 그건 안 된다고 그랬잖아.
아니, 며칠 전에 아버지랑 둘이 국밥 먹는데 아버지가 너무 터프하게 먹는다고 좀 예쁘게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좀 주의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아버지가 웬만해선 그런 말씀 안 하시는데 오늘 화장도 잘 됐는데 영상 좀 잘 찍고 싶다. 짠. 내가 좋아하는 이런 머릿고기. 나 뭔가 오늘 2차도 가고 싶은 날이다. 진짜 깍두기랑 순댓국의 조화는 저도 깍두기와 순댓국 같은 연애를 하고 싶네요. 그래도 저번에 회덮밥보다는 술 천천히 먹고 있어요. 근데 뭔가 더 빨리 취하는 것 같기도 하고. 내일 또 먹을까? 반잔? 뭔가 술이 안 받는 날인가? 왜 이렇게 취하지? 너무 맛있으니까 배부른 느낌이 안 들어. 근데 확실히 여자가 혼자 밖에서 술 먹는 게 생소하긴 한가 봐요. 흔하지 않고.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요. 밖에서 영상 찍으면. 오늘 술은 조금만 먹고 맛있게 밥 먹다 가겠습니다.
내 얼굴이다. 저거 보면 마찬가지야.
무생채 많이 올려서
소주 종류가 너무 많지.
가서 2차 할까요? 뭔가 술이 안 받는데 술을 더 먹고 싶은. 오늘 영상 쓸 수 있을지. 깨끗이 잘 먹었습니다. 일단 여기서 뭘 더 먹진 않을 거라서 나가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안녕.